그리고 또 거기뿐만 아니라 다른 곳 전광판에도 제 얼굴이 나오고 있는 거 잘 알고 있고, 네? 지나가다 봤어요. 네, 다 봤고, 사실 이 축하를 받는 게 적응이 아직도 안 돼요. 아직도 너무 신기하고, 왜냐면 길거리에 내 얼굴 붙어 있는 게 아직도 적응이 안 돼요. 네. 그리고 아유, 고맙습니다. 발음 잘 안 된 것 같은데. 슈라 그러지 않았어 방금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어요. 그렇게 들었다고 칠게요. 그리고 또 제가 아직 맞아, 이건 약간 비하인드인데, 제가 그 회사 앞에 있는 제 얼굴 붙어있는 카페 가서 저도 커피 한 잔 사 먹고 싶었거든요. 근데 제가 최근에 다래끼를 쬐어요. 네, 여기가 이렇게 좀 오래 있어가지고 병원 갔는데 네, 아프더라고요. 그게. 다래끼 째본 사람 있어요? 아프죠? 그리고 이게 멍이 엄청 심하게 들던데요. 네, 맞아. 그래서 밖에 나갔다가 커피 한 잔 사서 들어갈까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눈이 그럴 상태가 아니더라고. 그리고 분명 그 안에 들어가면 도노들 중에 몇 분이 계실 거고, 그리고 분명 이렇게 찍고 계실 거고, 근데 내 눈은 파랗고, 그래서 사실 못 들어갔어요. 근데 그래도 밖에서 잘 보고 있었고, 그리고 작업실 복도에서 거기가 내려다 보여요. 복도에 나가면. 근데 보고 있는데 제가 얼굴 아는 회사 스태프분들도 이제 거기 카페로 들어가는 거 보이고, 그리고 나와서 그 어떤 굿즈 있나 밖에서 확인하는 것도 보이고, 네. 이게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또 작업실 갔는데 또 다른 작가 뭐 형 동생들이 내 얼굴을 하나씩 갖고 있더라고요. 담요. 네, 요 담요예요. 지금 앞에 계신 분이 들고 있는 요 담요를 들고 있더라고요. 네. 사실 그래서 알았어요. 그러니까 맨날 출근하는 길이니까 얼굴이 있는지 모르고 그냥 들어왔는데 그 한 분이 저거를 제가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. 그냥 처음 보는 거니까 나도. 그래서 이게 뭐야 라고 했는데 저 앞에 가면 준다고. <laughs> 그래서 다른 작곡가들도 다 내려가가지고 하나씩 받아왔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에?
저 가졌냐고요? 아니 그 작곡가님들이 또 가서 가져온 걸 내가 뺏을 수는 없지. 그리고 또 이미 품절이 됐다고 못 받으신 분들도 있어요. 네. 맞아. 근데 그래서 도노들 덕분에 지금 저희 작업실 층이 제 얼굴로 가득합니다. 네, 방에 들어갈 때마다 제 얼굴이 보여요. 다 너무 고마워요. 네, 진짜 고마워요. 이 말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. 그리고 또 어떤 얘기를 하면 좋을까요? 우리 오늘? 미역국 아침에 소고기 넣고 끓여서 먹었어요. 네? 네. 그게 왜 오해야? 그게 왜 오해요?
멋있다.
그래요? <laughs> 아, 매일 맛이 달라요? 그치?